우리금융지주 들고 있습니다. 11,500원, 비중은 5%. 소폭 수익 중인데요. 조정받으면 추가 매수 해봐도 될까요? 라는 사연입니다. 와, 진짜 장이 좋다 보니까 수익을 오늘 보시는 분들이 많네요. 너무 축하드립니다. 전문가님, 이런 시장 속에서 또 저가 메리트에 또 금융주 배당에 대한 메리트까지 있다 보니까 금융섹터 오늘 잘 갔거든요. 우리금융지주 조금 추가 매수해서 뭐 배당까지도 노려볼까요?
네, 일단 뭐 연말까지 배당주를 이제 투자하실 때에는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이제 연말 이제 배당락 이전까지 이제 보유가 가능한지 유무를 직접 이제 체크를 좀 해보셔야 될 것 같고, 이제 배당락일 이후부터 어떻게 되죠? 주가가 이제 큰 폭으로 이제 하락을 하기 시작하죠.
그렇죠.
보통 이제 8% 이제 배당을 준다라고 하면 8에서 한 10% 정도까지 이제 급락을 하고 시작할 때가 상당히 많습니다. 그래서 그런 것들을 볼 때 내가 이제 매수를 해서 내가 배당만 먹고 팔 생각으로 접근을 했다 하신다면 어떻게 하겠어요? 배당을 하기 전일까지 만약에 10% 우리가 배당이 기대된다.
네.
근데 12%의 주가 상승이 나왔어요. 그러면 차라리 그때 배당을 받지 않고 정리를 해서 수익을 챙기는 게 훨씬 더 유리하겠죠. 왜냐하면 세금을 내지 않습니다. 그죠?
그러네요.
만약에 이제 배당을 받게 되시면 15.4%가 이제 원천징수되기 때문에 사실상 이제 많은 부분들이 이제 토해내셔야 되는 부분이 있죠. 근데 가급적이면 이제 세금을 안 내고, 그리고 건보료 자체도 이제 2천만 원 이상 배당을 받게 되면 또 올라가는 부분들이 좀 있다 보니까 가급적이면 내가 이제 배당 수익률만 원하고서 이 종목을 들고 있는 건지, 혹은 가치가 이것보다도 훨씬 더 올라갈 것으로 전망을 하고 있는지를 명확하게 이제 구분하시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. 만약에 이제 우리금융지주 같은 경우를 제가 이제 기대 수익률을 좀 보게 되면 사실 높게 이제 목표가 설정하는 것 자체가 사실상 불가해요. 왜냐하면 대다수 이제 금융주들 같은 경우가 이제 부실 채권에 대한 위험도도 좀 늘어나고 있고, 그리고 실적이 굉장히 이제 앞으로 급상승하기가 어렵습니다. 아시겠지만 예대마진으로 이제 먹고 살고, 그리고 이제 비은행 부분으로 이제 자회사들을 통해서 예를 들어 뭐 증권회사라든가 이런 것들을 통해서 이제 사업성을 좀 키워나가고 있긴 하지만, 전반적으로 봤을 때 앞으로 지금 이익 성장 모멘텀이 굉장히 커질 것이라고 보기는 좀 어렵다라는 점에서 가급적이면 저는 연말 전에 정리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말씀을 드립니다. 그래서 11,500원이시고 아마 5% 배당 때문에 매수하신 걸로 추정이 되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13,000원 요 정도 부근에서 정리하시는 수순, 이렇게 보시면 차라리 차익 실현하시는 게 굉장히 마음 편하실 것 같다라는 말씀 드리겠습니다.
차라리 좀 마음이 편하려면 그렇게 좀 얘기를 해주셨어요. 13,000원 부근에 좀 정리하자라고 얘기해 주셨습니다. 참고하시길 바랍니다.